오늘은 시월 이십육일 화요일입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삼 장 십일 절부터 십구 절입니다. 나은 사람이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으니 모든 백성이 크게 놀라며 달려나아가 솔로몬의 행각이라 불리우는 행각에 모이거늘 베드로가 이것을 보고 백성에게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일을 왜 놀랍게 여기느냐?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곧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그의 종 예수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너희가 그를 넘겨주고 빌라도가 놓아주기를 결의한 것을 너희가 그 앞에서 거부하였으니 너희가 거룩하고 의로운 일을 거부하고 도리어 살인한 사람을 놓아주기를 구하여 생명의 주를 죽였도다. 그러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셨으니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라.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희가 보고 아는 이 사람을 성하게 하였나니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너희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완전히 낫게 하였느니라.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 못하여서 그리하였으며 너희 관리들도 그리한 줄 아노라. 그러나 하나님이 모든 선지자의 입을 통하여 자기의 그리스도께서 고난받으실 일을 미리 알게 하신 것을 이와 같이 이루셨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이같이 하면 새롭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요. 아멘. 우리는 모두 복음의 증인. 일본 북해도에는 겨울이면 철새인 청둥오리떼가 날아와 겨울을 보내고 봄이 오면 다른 곳으로 다시 날아갑니다. 그런데 어느 해 겨울에 이상기후로 호수가 꽁꽁 얼어붙는 바람에 오리떼가 물고기를 잡지 못해 굶어 죽는 일이 생겼습니다. 이를 불쌍하게 여긴 지역 주민들은 콩을 비롯한 먹이를 열심히 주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오리들은 어느 순간부터 먹이를 찾으려 노력하지 않고 사람이 주는 먹이를 받아먹는 데 재미가 붙었습니다. 봄이 왔는데도 오리들은 돌아갈 생각은 하지 않고 시내를 뒤뚱거리며 돌아다니다가 개나 고양이에게 물려 죽거나 자동차에 치여 죽는 비극적인 일이 벌어졌습니다. 조류학자들의 경고로 더 이상 먹이를 주지 않았지만 이미 야성을 잃어버린 오리들은 편안한 북해도 호수를 떠나지 않다가 끝내는 집단 폐사를 당하는 안타까운 마지막을 맞이했습니다. 야생동물이 자신의 생명을 존속시키는 야성을 상실해 죽음에 이른 비극을 맞은 것입니다. 오늘날 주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 교회와 그리스도인으로 남겨두신 이유와 목적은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을 보면 베드로와 요한은 성전에 기도하러 올라갔다가 미문에 있는 장애인을 예수 이름의 능력으로 회복시킵니다. 이 일로 많은 사람들이 베드로와 요한을 찾아 몰려듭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이 기적이 자기가 한 일이 아니라고 강하게 부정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과 그를 믿는 믿음이 낫게 한 것이라며 예수님을 증거합니다. 즉, 베드로는 이 기적을 자신을 드러내거나 인기를 얻는 기회가 아닌 복음을 전하는 기회로 활용합니다. 베드로는 설교를 통해 자신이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 그리고 부활과 승천, 이 모든 것을 경험한 증인이라고 고백합니다. 증인은 누구이며 무엇을 하는 사람입니까? 증인의 증언에 따라 재판 결과가 달라지고 사람이 살고 죽는 것이 결정되기도 하는 중요한 인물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하는 증인의 사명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복음의 역사는 수많은 증인들의 희생과 헌신, 눈물로 지금까지 이루어져 왔습니다. 교회와 성도의 부르심과 본질은 복음의 증인이 되는 것입니다. 순간의 편안함에 머무르지 않고 그리스도인으로서 야성을 회복하여 복음을 전하는 증인의 삶을 살아내기 바랍니다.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부담스러워하거나 회피하지는 않습니까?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언제나 나 자신보다 주님이 드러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생명의 복음이 여러 증인들을 통해 우리에게 주어진 것처럼 우리도 복음의 빛으로 세상을 물들이게 하옵소서. 날마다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